안녕하세요. 청주시 한국공예관 학예연구사 김종수입니다. 이천일 년 개관한 청주시 한국공예관은 작년 가을 운천동에서의 이십 년 역사를 마무리하고 담배를 생산하는 공장이었던 옛 연초제조창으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전시는 공예관의 확장 이전을 기념하고 새롭게 변화된 공예관의 모습을 보여주고자 기획되었습니다. 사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이십일일까지 문화제조창 삼 층 갤러리 육에서 개최되는 집들이 공예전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 전시로 먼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전시의 주제인 집들이 공예는 새로운 공간에서 귀한 손님을 맞는다는 한국 고유의 전통 문화에서 차용했습니다. 전시는 공예와 의식, 주 총 네 개의 테마로 구성되었습니다. 공예 테마에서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으며 현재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작가들을 한 공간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독일 태생의 세계적인 목공예 작가 에른스트 겜펄의 특별전과 지역을 넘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지역공예 작가 이강효, 이은범, 김준용 등의 작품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. 의식주 테마에서는 예로부터 우리의 일상에서 쓰임새 있게 활용되었던 공예가 현대에 와서는 어떠한 변화를 맞이했으며 또 어떤 새로운 시대적 가치를 가지게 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. 먼저 의 테마에서는 국가무형문화재 제사 호 가실 박창현과 경기무형문화재 제십팔 호 옥장 김영희 등 전통의 맥을 잇는 장인부터 현대공예의 대표적인 작가 그룹인 오마스페이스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식 테마에서는 벚꽃 창신을 주제로 청자의 변주를 실험하는 도예가 이은범과 청주만의 특징적인 식문화를 상징하는 반찬 등속을 공예로 풀어냈습니다. 마지막 주 테마에서는 가구와 인간의 커뮤니케이션을 추구하는 강영구의 작품부터 가구와 음향기기를 접목해 예술적인 음향기기를 만드는 작가 한성재 등이 참여합니다. 국내에 총 스물여덟 명의 작가와 오백여 점의 작품을 선보이게 될 이번 전시를 통해 새로운 공간으로 이전한 공예관뿐만 아니라 국내외 다양한 작품을 통해 공예의 과거와 현재, 미래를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 직접 전시장을 방문할 순 없지만 온라인 전시를 통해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